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 감마리놀렌산 GLA라고 하죠. 이 GLA에 대한 블로그 글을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아, 요즘 GLA 광고 진짜 많잖아요. 뭐 효능도 엄청 다양하다고 하고 그래서 관심은 가는데 정보가 또 너무 많으니까 그래서 뭘 믿어야 하나 좀 헷갈릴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저희 목표는 이 자료를 통해서 GLA의 핵심 정보, 그러니까 효능 근거는 뭐고 또 뭘 조심해야 하는지, 제품 고를 땐 뭘 봐야 하는지 이걸 좀 명확하게 파악하는 겁니다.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감마리놀렌산, 특히 여성 건강이나 뭐 피부 쪽으로 많이들 얘기하잖아요. 근데 정보가 너무 많다 보면 오히려 핵심을 놓치기 쉬운 것 같아요. 오늘 이 시간 통해서 여러분이 GLA를 좀 더 균형 잡힌 시각으로 보시고 또 현명하게 판단하는 데 필요한 정보, 그걸 얻어가실 수 있게 돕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제일 기본적인 것부터요. 감마리놀렌산, GLA, 이게 도대체 뭔가요? 자료 보니까 우리 몸에 꼭 필요한데 스스로는 못 만드는 필수 지방산이라고 하던데요. 불포화 지방산이고요.
네, 정확해요. 그래서 음식이나 보충제로 꼭 먹어야 하는 거죠. 자료에도 나와 있듯이 주로 달맞이꽃 종자유나 보라지 오일, blackcurrant seed oil 같은 그런 식물성 기름에 많이 들어있어요. 시중에 나와 있는 GLA 영양제들은 대부분 이걸 원료로 쓰는 거고요.
아, 그렇군요. 그럼 제일 궁금한 거 역시 효능이죠. 자료 보면 뭐 월경전 증후군, PMS 완화에도 좋고 아토피나 건선 같은 피부 염증 개선, 또 관절염 같은 염증 반응 조절, 콜레스테롤 개선 가능성, 갱년기 증상 완화까지. 와, 정말 다양하게 나와 있더라고요. 이게 다 확실한 건가요?
자료에서도 좀 강조하는 부분인데 이런 효능들이 연구를 통해 가능성이 제시된 건 맞아요. 그렇지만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나타나는 건 아니라는 점. 네, 개인차가 꽤 크다고 봐야죠. 특히 좀 흥미로운 지점은 자료의 뉘앙스를 보면요. PMS 완화 효과는 그래도 비교적 꾸준히 연구 결과가 있는 편인데 아토피 같은 피부 문제 개선 효과는 아직 그 효과를 단정하기는 어렵다는 의견도 같이 있다는 거예요.
아, 모든 효능의 근거 수준이 다 같은 건 아니군요.
그렇죠. 그걸 인지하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이게 어떤 질병을 치료한다기보다는 개선이나 완화에 초점을 맞춰야 하고요. 만약 치료 목적이라면 그건 반드시 전문가하고 상의하셔야 합니다.
와, 효능별로 근거 수준이 다를 수 있다는 거, 이거 정말 중요한 포인트네요.
그럼 제품 고를 때는요, 시중에 종류가 너무 많던데 뭘 봐야 할까요?
네, 현명하게 고르려면 자료에서 몇 가지 기준을 제시하고 있죠. 첫째는 원료 확인. 그 보라지 오일이 다른 식물성 오일보다 GLA 함량이 좀 높은 편이라고 해요.
아, 보라지 오일이요.
네, 둘째는 순수 감마리놀렌산 함량이에요.
캡슐 전체 용량이 아니라 실제 GLA가 얼마나 들었는지 봐야 하거든요. 하루에 한 240에서 300mg 정도? 그 정도를 권장 기준으로 제시하네요, 자료에서는.
총 용량이 아니라 순수 함량이 중요하군요.
맞습니다. 그리고 셋째는 추출 방식, 뭐 저온 압착이나 초임계 추출 방식을 추천하는데요.
그건 왜 그런가요?
아, 그게 열이나 화학 용매를 덜 써서 오일 속 성분이 파괴되거나 좀 변질될 위험을 줄일 수 있기 때문이에요.
오,
그리고 넷째, GMP 같은 품질 인증 마크 확인하는 거예요.
GMP요. 그게 뭔가요?
네, GMP는 Good Manufacturing Practice 약자인데요. 제조시설이나 공정이 얼마나 위생적이고 표준화돼서 관리되는지를 보여주는 국제 기준 같은 거예요. 이게 있으면 그래도 최소한의 품질 관리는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렇군요. 단순히 뭐 함량만 볼 게 아니라 추출 방식에 GMP 인증까지? 와, 생각보다 꼼꼼하게 봐야 할 게 많네요.
맞습니다. 결국 우리 몸에 직접 들어가는 거니까요. 광고 문구보다는 이런 객관적인 기준들을 좀 확인하는 습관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이런 잠재적인 효능만 보고 섣불리 시도하기 전에 자료에서 또 강조하는 주의사항들, 이것도 꼭 짚어봐야겠죠.
당연하죠. 가장 흔하게 얘기되는 건 메스꺼움이나 설사 같은 위장 관련 불편감이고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점인데 GLA가 혈액 응고를 좀 늦출 수가 있어요.
아, 혈액응고요?
네. 그래서 혹시 수술을 앞두고 계시거나 아니면 아스피린, 와파린 같은 항응고제 드시는 분들은 반드시 의사나 약사님하고 상의를 하셔야 합니다.
그건 정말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자료에서는 드물지만 특정 신경계 질환자의 발작 위험 증가 가능성이나 아니면 원료 자체에 대한 알러지 반응 같은 것도 언급하고 있고요. 임산부나 수유부, 특정 질환이 있으신 분들, 다른 약물 복용 중이신 분들도 당연히 전문가 상담은 필수입니다. 안전이 제일 중요하니까요.
네, 정리해보면 GLA는 여성 건강이나 피부 개선 같은데 분명 잠재적인 이점은 있지만 그냥 광고만 보고 덥석 선택하기보다는 좀 신중하게 접근해야 한다는 거군요. 원료라 순수 함량, 추출법, GMP 인증 같은 객관적인 기준을 확인하고 또 부작용 가능성, 특히 혈액응고 문제나 약물 상호작용 같은 걸 염두에 두면서 전문가와 상의하는 게 핵심이겠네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는 건 어떨까 싶어요. 이렇게 수없이 쏟아지는 건강 정보랑 광고 속에서 나에게 정말 필요한 영양 성분은 뭐고 또 그렇지 않은 건 뭔지, 이걸 어떻게 분별하고 내 건강 관리에 어떻게 현명하게 통합할 것인가. 뭐랄까 이 고민에 대한 답을 스스로 찾아가는 과정 그 자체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